너 혹시 빙그레 샹년 알아? 입사 이 년차 때 일이다. 빙샹이 뭔지 알아?
그게 뭐예요?
빙그레 샹년. 웃으면서 할말 다 하는 사람. 그게 내 롤모델이야. 나한테 패션 고자라고 꼽주고 팀장 옷 정리까지 한다는 소문이 전세에 다 퍼졌나 보다. 팀장 말을 고분고분 듣기 싫었는데 그 당시에는 어떻게 거절해야 할지 몰랐다. 드디어 과장님과 점심 식사를 하는 날이 다가왔다. 아, 왜 이렇게 떨리지? 아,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. 아니, 무슨 소개팅보다 더 떨려. 신기했다. 항상 회사 가기 너무 싫었던 나인데 처음으로 회사에서 설렘을 느꼈다.
쌤을 위해 일 대일 특급 훈련에 들어가야겠어.
빙그레 샹년이 되기 위한 조건 세 가지.
눈웃음을 짓는다. 웃는 사람한테는 침도 못 뱉어. 하고 싶은 말은 그냥 해.
더.
그리곤 육성으로 하하하 웃기. 팀장님이 날 보며 패션 고자라고 놀릴 때에도 과장님은 웃으면서 할 말을 다 하셨다. 요즘 애들 패션은 모르시네. 아, 팀장님 그럼 옷 좀 사주세요. 아, 오늘도 형광색 입으셨어요? 아, 눈이 좀 아프지만 뭐. 근데 희한하게 하나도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.
그래, 이거였다. 오예, 유레카!
어느 날 팀장과 점심 식사를 하게 되는데.
쌤, 남자친구.